아, 안녕하세요. 충주에서 농사 짓고 있는 김유준입니다. 아, 저는 하우스 스물한 동 정도를 농사 짓고 있고요. 평수로는 한 사천 평 정도 됩니다. 아, 주로 적상추를 주력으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시는 밭이 전작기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연작 피해로 괴사를 했던 밭이고요. 이제 개선한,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모로 알아보던 도중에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는 이제 지씨엠을 알게 돼서 적용하게 됐습니다. 네, 지씨엠 농법은 미생물을 이용해서 밭에 관주를 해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 지속적으로 미생물을 투입해 줄 수 있는 방법이라, 어, 밭을 개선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또, 음, 미생물을 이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라 앞으로 뭐 무농약 인증이라든지 뭐 이런, 어, 친환경적인 인증을 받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미생물, 아, 지씨엠 농법을, 어, 적용하게 됐습니다. 지씨엠 농법을 적용한 방법은요, 하우스에 게껍질 분말 한 동당 육십 킬로그램을 넣고요. 그리고 배양액 원액을 오백, 아, 평당 삼 리터 정도를, 어, 관주한 다음에 한 달 정도 이제 숙성 과정을 거쳐서 정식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정식한 후에는, 음, 관주용 배양액과 이제 엽면 살포를 위한 배양액을 따로 배양을 했고요. 관주용 배양액은 복합비료를 일 점 오 킬로그램 넣고 배양을 했고요. 어, 관주할 때는 원액과 물의 비율을 일 점 삼 비율로 해서 관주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평당 일 리터 정도 원액이 들어가게 됐고요. 엽면 시비용 배양액은, 음, 복합비료를 오백 그램을 넣고 배양을 했습니다. 이게 엽면 시비, 엽면 시비용을 비료를 좀 적게 넣은 이유는 물과의 비율, 희석 비율을 좀 그 일 대 일로 맞춰서, 어, 미생물의 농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복합 비료를 적게 넣습니다. 엽면 시비는, 어, 한 동에 백오십 리터에서 이백 리터 정도를 엽면 시비 해줬습니다. 아, 엽면 시비 간격은 열흘 정도 간격을 맞춰줬고요. 또 좀 성장하는 속도에 따라서 팔 일이나 칠 일 정도까지도 당겨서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상추 현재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어, 잘 자라있는 상태고요. 상추가 잘 자랐는지를 평가할 때 보통 상추 대봉 굵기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대봉 굵기도 아주 우수한 편이고요. 어, 대봉이 굵다 보니까 그 대봉에 달려있는 잎 또한 두껍고 아주 까칠하니 좋아, 좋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뿌리 같은 경우도 발육이 좋아서요. 많이, 잔뿌리가 많이 뻗어 있는 상태고요. 그냥 손으로 뽑기 힘들 정도로 잔뿌리가 많이 뻗어 있습니다.
병해충은 어떻습니까?
아, 병해충 같은 경우는 그 작년에는 지씨엠 농법을 적용하기 전에는 관행으로, 어, 농약 살포도 하고, 어, 다른 방법을 많이 썼는데, 그때는 좀 날씨가 흐리거나 하면은, 어, 흰가루병이나 뭐 이렇게 곰팡이병 같은 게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지씨엠 농법을 적용한 후에는 눈이 며칠 내려서 하우스를 못 열 때에도 그 잎이 무성하게 자라있는 상태임에도, 어, 곰팡이가 피지 않았습니다.
농약은 전혀 쓰지 않으셨고요.
아, 네. 지씨엠 농법을 적용한 후에는 제가 일부러 농약을 쓰지 않았어요. 지씨엠 농법을 이제 백 퍼센트 활용을 해보고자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농약을 일부러 살포하지 않았습니다.
예, 비료나 다른 영양제를 따로 쓰지는 않으셨나요?
네, 지씨엠 배양액만 썼고요. 다른 영양제는 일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상추 수확 기간은 이제 작년 대비, 아니, 전작기 대비해서, 어, 보통 전작기가 한 달 정도 이제 수확을 했다고 치면, 어, 지씨엠 농법 적용 후에는 한 달 반에서 뭐 길게는 두 달까지도 상품성이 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 관행농법으로 했을 때는 한 달을 수확을 하더라도 한 달 안에 뭐 두 번을 수확한다던가 이런 횟수가 적었었는데, 음, 지씨엠 농법을 적용한 후에는 같은 한 달 기간 내에서도 음, 두 번 이상, 한 많게는 세 번이나 세 번 반 정도까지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판매는 가락시장에 경매로 다 나가고 있고요. 어, 가락시장에 경매를 내보낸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항상 일 등을 차지하는 건 아니지만 일 등도 몇 번 했었고요. 그리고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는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친환경적으로 병해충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제일 당, 장점인 것 같고요. 병해충뿐만 아니라 이제 성, 생장 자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농법이기 때문에 뿌리 발육, 기본적인 뿌리 발육 자체가 좋아지는 걸 알 수 있고요. 일단 작물이 뿌리 발육이 잘 된다는 건 그 뒤에 상품성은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음, 기본적으로 음, 농사에 적용하기에는 아주 훌륭한 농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씨엠 같은 경우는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농법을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후에 무농약이나 유기농 관련된 인증을 받을 때도 계속 적용할 수 있는 농법이라 이제 추후를 생각해서도 지씨엠 농법을 계속 활용할 예정입니다.